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이야, TP를 두 개나 세웠네. 아, 이건 클래식 TP 거구나. 근데 웨스턴 소울 이쁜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이게 신발 신고 들어와도 되는 거예요?
나 지금 일부러 들어왔어.
감사합니다.
지금 찍는 거 아니지?
지금 촬영 중이에요.
뭐라고?
아이, 좀 쉬었다 하자고.
촬영 중이에요, 지금. 네. 우와. 이야, 이거? 그래, 장박은 이렇게 해야, 이거 클래식 TP 건 누구예요? 형님 거예요?
이거 펠렛난로도 저기 베일리 건가 보네.
아니, 오뎅 먹고.
유니콘이라고 베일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 커피
야, 나 좋다.
커피를 한 잔.
근데 한다 그래가지고 뭐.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웨스턴 소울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하고 있어요.
들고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방 같은 느낌. 아니, 나이 먹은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살지? <laughs> 펠렛난로. 옛날에는 TP에다가 그냥 직관으로 이렇게 세웠었거든.
각짜리가 한 5m 몇 나.
만약에 저 서큘레이터가 이걸로 작동하시는 거잖아요.
아, 요거.
근데 얘가 했는데 갑자기 제가 말을 안 들어.
사다리 타고 <laughs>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겠지?
밖에 사다리가 그 정도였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 다 정말 끝나면 장박용 그 보관함을 따로 만들어가지고, 아, 있으신 분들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창고가 있지, 이제 또.
저같이 영세한 사람들은 <laughs> 못해. 그리고 감성이 좋아야 되는데 우리는 쓰레기 감성이라 이게 안 되거든.
올해는 이게 이제 실패작이고, 내년에는 이제 요 각을 딱 맞춰가지고 바닥을 새로 싹 12각에서 이거 있잖아요. 거기다 팩 박아가지고 딱 바닥 땡기 놓고 구레기 걸어가지고 그냥 딱 세우려고.
아일렛으로 같이. 아, 밑에 바닥 일체형이기는 한데 편하기는 한데 얘는 지금 스킨 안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밖에서 비나 이런 거는 들어오지 않아요? 안으로?
아니. 그러고서 이제 여기 PT 스킨 이 날개를 바깥으로 다 패가지고 그 땅으로 다 묻어놨잖아요. 그래야 바람도 덜 들어오고.
그렇게 하면 차라리 여기 양탄자 쫙 깔아서 좌식을 하시면서.
아, 글쎄, 자식도 생각했는데, 여기다가 카펫 싹 깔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오래 앉아있기가 힘들고, 그리고 술 먹으면 자꾸 누워.
<laughs> 아니, 또 사람들 오면은.
누워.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청소가 애매해. 애들 놀러 오면 애들 막 흘리잖아. 그거 청소하기 쉽지가 않아. 그리고 먼지도 많이. 의자 모드가 제일 좋은 거야. 아, 이거.
그리고 이제 우리도 술 먹으면 어른도 와서 술 먹고 앉아서 술 먹으면 애가.
<laughs>
아니, 개돼지. <laughs> 장박을 이걸 보면 형님 거를 보고 얘를 딱 보고 그러니까 장박을 하고 싶어지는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 세울 때 정말 정중하게 잘, 잘, 잘 잡아야 돼. 약간 기울어지면 눈 오면은
그렇지. 센터가 딱, 그래서 이 줄이, 그래서 이 센터 줄에 이게, 이거 딱 이게 이렇게 됐다면 기울어지는 거야.
맞아. 그렇지.
이게 센터가 안 맞으면은 바람이 그냥 넘어간다고.
건식, 그러니까 말리는 눈 같은 거는 괜찮은데 이게 습식 눈이 오면 쌓인다 그러면 이제 무게가 있어서 펴버리더라고요.
맞아.
근데 얘만큼 좋은 눈비에 강한 텐트는 없어요. 뭐 조그마한 백패킹 텐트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대형 텐트들은 이 가운데 폴 세우는 게 힘이 좋아. 근데 우리 카라반 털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카라반 갈까요? 에어스트림 털자! 이제 앞에가 창이에요?
아, 바깥에서는 안 보이고, 안에서는 보이고.
바로가 아니라 이중으로 돼 있구나. 아니하고 틀리게.
예.
그럼 여 안에 뭐 끼면 어떻게 해? 뜯어.
손으로 빼야지 뭐.
뭐, 일로 내려오겠지.
아, 여기 막 안에 어차피 유리니까 여 안에 묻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 이거 뜯어야 해?
아, 여기 열게 돼 있네.
아, 그러네. 이게 제껴지네?
이거를 열고,
아,
요거 풀르면 제껴지네.
그러네.
예.
이제 알아졌죠? <laughs> 여기는 그냥 가스통?
네, 됐어.
얘는 전용 스티커 이거 하나네. 틀리게. 돌려야지. 아니, 이렇게 돌려야지. 통째로 돌려야 돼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 남반은 뭐예요?
이제 오너스 넘버라고 이 에어스트림에서 이제 나오는 이제 1번서부터 지금까지 나오는 게 이제 지금 뭐 13, 뭐 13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어서 나오는 거야.
아, 그럼 우리나라에 800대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렇지. 아, 1000대가 더 된다.
1313이면 1000대가 넘는 얘기면, 와. 근데 왜 잘 안 보이지? <laughs> 장막에 있나? 앞에 돼 있구나, 이렇게.
이제 견인차나 뭐 이렇게 돌 튀면은 저기 할까봐 이제
자체가 빵빵한데 굳이 필요했을까? <laughs> 이거 우주선 같아, 우주선.
돌 먹으면 찌그러들으니까.
근데 약간 찌글찌글해야, 우리 라면도 끓여 먹을 때 냄비가 울퉁불퉁해야 맛있잖아요.
아니, <laughs>
얘도 약간 그런 게 돼야 이쁘지 않을까? <laughs> 안 팔리려나? <laughs> 얘는 어닝 나갈 때가 이거는 우리 돌리는 거랑 틀리게 나가는 거예요?
달구지.
이거 어디 돌리고 있어 그렇게?
그러니까.
나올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다 나올 때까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아니. 그렇죠.
아, 제끼는구나.
Nope.
그 개를 제껴놓고서 이걸 피는구나.
응.
뭐 어렵진 않네요.
어렵죠.
제가 할까요?
아니.
<laughs> 야, 이게 다 유리, 이게 다 창이잖아, 창. 오케이. 근데 어떻게 해요?
오. 이야. 이야, 이거 보셨어요?
이렇게 하고,
얘를 올리는구나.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어딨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잠깐만, 이게 면 같은데? 이 면이야. 면.
여기가 면 아니에요, 동네가?
면. 여기는 그렇지, 지정면이니까 면이네.
네.
제가 요즘에 우리 저기 개그 콘서트 학원이라고 강사가 좀 바뀐 것 같아. 이상한 개그를 하더라고요.
아재 개그인데?
아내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자기야, 안에 풀로 들어갈 거야.
안에 털어 들어갈 거야. 와. 또 바닥이
아, 이거 다 드신 건가?
우와. 보니까 선생님이 안에 있었던 거 보니까 안에 청소하신 것 같아요. 이야, 만져도 되죠?
<laughs>
야, 근데 여기 아 이게 라운딩 돼 있으니까 이 햇빛창이 약간 뜨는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데, 그건 뭐 어쩔 수 없더라 그러더라고.
그래도 뭐 물새고 막 바람 들어오진 않잖아요.
아, 그런 건 없고.
야, 이거 딱 들어온 느낌이 꼭 그 배에 들어오면 배 선상 안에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막 철로 돼 있고 뭐 철이고 바닥도 이거
바닥이 이제 이거 전기 판넬을 깔은 건데, 예, 보일러는 알도 보일러고.
아, 깔으신 거예요? 아, 이게 알대예요? 원래 그러면 에어스트림이 알대가 달려 나와요?
예.
아, 알대가 독일식, 영국식이 아니라 전 세계가 다
아니, 이제 이게 원래 에어스트림은 미국식인데 이건 유럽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예, 이게 알대.
그러네, 알대네.
요것도 이제 침대로 병행해서 쓸 수도 있고.
얘는 고정인가 봐요? 얘는 이것만 고정, 움직이진 않고.
우린 뭐 좌우로는 움직이고.
이게 안 움직이는 게 나아. 어? 아, 이게 아래도 위에도 아 이렇게 되는구나.
좌우.
소파는 가죽이야.
가죽인데 참 부드럽죠.
예. 되게 감촉이
응.
왜 집안에 공둥이 만지는 것 같아. 아, 문도 두께가.
이제 그게 하나는 모기장이고, 이제 여름에는
네. 그래, 미국식이니까 그렇게 돼 있네.
이렇게 해가지고 겉에 것만 열고 모기장도 이렇게 하고.
아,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디자인이 이쁘네. 이건 왜 해놨을까?
모기장 이제 빵꾸 날까봐 누가 밀어서 애들 보호 차원에서 이제 해놨겠죠.
저런 거 우리도 필요한데.
이런 건 진짜 필요하다. 이거는 약간 레트로적인 감성이 또 있어. 이게 보니까 별거 아닌데도 철장에 갇혀있는 느낌?
바깥에서 보면 그래. 그래서 이게 이제 배식 창고야?
아, 그러네. 사신도 주는데.
어.
야, 밥 먹어! 왜 아무것도 없어요?
뭐.
여기다가는 에어컨도 되겠다. 벽걸이 에어컨.
그렇지, 너도 들어갈 수.
충분히 가겠는데?
아니, 저기 아로 가져가서. 근데 실외기가 문제지 뭐. 아예 에어컨 이거 말고 빵빵한데 뭐.
그럼 그냥 도메틱 철장 에어컨 좋지.
더 밑에.
나는 이게 에어스트림이 동그랗잖아요.
응.
동그라면 안에 가구가 어떻게 생겼을까?
또 그래.
다 동그라네. 근데 약간 이게 이제 유격이 있네.
예, 그렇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유격이 좀 있어.
창문 봐, 창문. 창문.
이제 창문, 아, 그거는 이제 커튼. 아니, 여기다 해도 되지만 이제 요 밑에 여기다 딱 해놓은 거고, 창문은 요거를 딱 제껴서 요렇게 돌려가지고 요걸로 이제 또 열어.
아, 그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오, 에어스트림을 왜 사신 거예요? 좋아서?
뭐 괜찮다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예.
난 괜찮은 것 같아. 아무나 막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는 아니잖아요.
아, 우린 뭐 애들이 없으니까 그냥 저기 이불이나 싹 정리해 놓으라 그랬지.
네.
<laughs>
이게 동생들 카라반이면 내가 막 뒤지겠는데 형님 카라반이라 내가 막 뒤질 수는 없을 것 같고.
아니, 뒤질 상관없어. 뭐 없어.
이런 것도 있고. 와.
뭐예요?
강아지.
아니,
살아있는 건 줄 알았어.
엄마나.
아, 굉장히 살아있는 것 같아. 밑에는 배터리예요?
여기 이제, 아니, 배터리는 저쪽 침대 쪽에 있고, 저거지 뭐 물탱크하고, 열어봐야 돼?
아, 네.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다 빼야 돼? 이게 있네.
뭐 이런 거 간단해.
야, 이거 만져봐. 이거 뺄 동안 이거 만져봐. 아이고, 가져 만져봐. 어때?
내 엉덩이 같은데?
그렇지. 네 엉덩이 같지? 사람 궁둥이 만진 느낌이라니까? 아, 그냥 이 에어스트림 좋다라는 게 아니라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가죽 느낌이 되게 되게 보들보들해.
이게 순정이에요? 가죽?
순정. 여기는 이제 이쪽으로 수납 공간하고 물통.
아, 물통. 그럼 수납 밖에서도, 아, 일로 되는구나.
아니, 요거
얘는 밖에서 타공하기가 쉽지 않겠다.
그래.
그치, 타공은 안 되네. 왜냐면은
예, 타공하기가 조금
그 얘에 맞는 타공 그 커버를 또 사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이쪽은 이제 아까 뒤에 물통이요?
잠깐만, 이거 여기는.
아유, 형님 감사합니다. 다 보신 거 다 보여주시고. 아, 이 알대가 일로 나오네. 아, 물통.
예.
물통 큰데요?
125라고 써놓은 게 125리터래.
네, 125.
좀 더
이쪽이 전면이니까 이쪽 물통이 맞네.
저쪽 공간이 있으니까 더 키워도 되긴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요.
확장을.
근데 이 정도면은 뭐 두 분이 쓰시기에 충분하잖아요.
응. 아니, 이쪽이 이제 보일러하고 뭐, 알레하고,
알대. 아, 이쪽도 있구나. 수위 잡아야 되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영상 제가 재밌게 찍어드릴게요. 아, 이거 다 돼있네. 여기 온수통이네.
온수통하고 보일러하고.
아, 저게 좀 아쉽다, 공간이. 제 영상 보면은 동생들이 막 옵션하는 거 있어요. 그거 좀 사세요.
뭐래 거기다.
물 뺏어오는, 남의 물통에서 물 뺏어오는 것도 있고, 똥통 다 해서 똥통 냄새 안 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해요. 난 정보를 드리려고 했는데 오히려 지인들이 더 많이 하고 있어.
그래?
예. 어때요, 시만아?
더워요.
아, 근데 이게 딱 보니까 이게 전면 개방감이, 이게 베일리는 이렇게 돼 있잖아. 얘는 여기도 이게 뻥 돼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개방감이 좋네. 또 창문이 이게 세 개씩, 여기 세 개씩 있잖아.
응.
아, 개방감이 진짜 좋다, 개방감이.
그래서 형님이 개방산을 좋아하시네.
그래서 개방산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아니, 바닥 같은 데 갖다 딱 세워놓으면은 후면을 딱 대놓으면 그냥 바로 바다니까.
그 view가, 아, 바다 저희 한번 가시죠. 저희랑 같이 한번 가시죠.
그래.
네. 여기 이제 주방.
이건 전자레인지.
아,
이건
주방용품들.
여기는 원래 다 들어갔을 거 아니야, 주황 분들.
그렇지, 이제 거기 그쪽으로 많이 가 있지.
<laughs> 어?
뭐 이 쓰레기통이 있더라고 여기.
쓰레기통 여기 있어요?
여기서 봉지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왜 버리게끔. 근데 뭐 사용하지는 않고.
여성분들이 좋아하겠다 이런 거. 아니, 문 이렇게 되는 거구나. 어? 자석인데?
몰라, 뭐 타더라고.
아니, 봐봐. 자석이야. 얘도 그래요?
좀 빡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자석.
레벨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데뷔 이렇게 됐어야지 지금. <laughs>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 3구짜리.
3군데 이거 하나가 되게 크네. 크다. 우리보다 커.
크네.
크다. 그지? 이만하잖아.
미량님 좋아하시는 거네.
그러니까.
부항.
포항도 있네? 야. 여기 수납이에요?
응.
이게 지금 서랍이 다 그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이게 무슨 원리지? 자석? 느낌이 자석으로 달라붙는 느낌이야.
여기 심지에서 땡기는 거 아닐까?
쫙 당겨주는데 그냥?
나도 모르겠어.
아, 형님 당기시는 걸 좋아하시네요?
<laughs> 응.
수납. 뭐 거기도 수납이 있어요? 아.
뭐 그걸 못 열어 그래.
부서질까봐.
어이.
아, 또 수납 공간이 많구나.
응.
냉장고는 이거네. 지금 니네들 너 냉장고 아니냐?
똑같은 거다.
똑같은 거지.
여기 냉장고 냉동이 잘 돼.
그래, 이게 따로 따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그죠?
이틀만 지나면은 이거는 뭐 산삼.
아니, 이따가 득템. 어? 산삼이 들어있어.
뭐예요 이게?
산삼이 들어있어. 야, 지만아, 너 하나 먹어라. <laughs> 산삼 하나 털었다.
산삼 배양근.
감사합니다. 산삼.
뭐 옷장 겸 이제 알대 보일러 이제 이렇게 하고.
아, 옷장이 굉장히 넓다. 인버터예요?
예.
야, 인버터가 이렇게 생겼다?
잠깐만, 이거는 또 이거하고 같이 열어야.
이런 게 이게 220 10 전환해주는 거니까 인버터잖아.
이게 인버터예요?
근데 220도 들어오면서 여기서 11호, 맞아.
아, 나는 이게 옷장 딱 열었을 때 항상 에어스트림 보면 진짜 궁금했던 것들이 라운딩 때문에 뭐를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들어왔었거든요. 아주 동그래가지고 어떻게 뭐 넣을 수나 있겠어 했는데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아.
이제 여기는 화장실.
아, 화장실.
화장실이 궁금해.
오! 잘 돼 있네. 이건 뭐, 거울. 자세히 보여, 내 얼굴이. 재수없다. 여보, 나 똥 싸.
아, 대화하는 거예요, 걸로? 형님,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한번 안에 들어가 보시죠.
가둬놔 버려야지.
야, 근데 잠깐만. 이게 여기 보니까 이 앉을 수 있는 데가 있어.
그래? 그러네?
응.
저기 앉아서 뭐해요?
뭐 줘야 돼?
어?
<laughs> 이거 왜?
두 분이 같이 샤워하진 않으시죠?
아주 여기 또 알대가 들어오니까 수건 말리기가 좋아.
이게 그냥 그런 관이구나, 알대관이구나.
펜도 있고.
맥스펜이네 완전.
아주 세더라고.
이 화장실이 문이 진짜 그거 같지 않아? 비행기나 배.
배, 배.
배.
아, 하부에도 등이네 이것도. 이렇게.
무드등이 진짜 밤에 은은하게. 이제 요것도 여기서 이제 수납, 저 바깥에서도 뺄 수도 있고 안에서도 뺄 수 있고.
수납이요? 아, 그래요? 들려요? 우와.
100암페어짜리 3개.
그냥 일반 젤배터리 뒷사이클이네.
난 발전기가 있으니까 뭐.
네. 애들 보고 인사칠 해달라고 하세요. 애들 잘해. 근데 에어스트림을 구멍 뚫기가 뚫 수 있겠어요, 누나요?
조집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조질 수도 있어요. <laughs> 저게 바깥으로 통하는 거잖아요.
밑에 이제.
어휴.
미국식이라서 모든 게 무게감이.
와, 여기 개방감 봐봐. 올라와서 드릴게요.
어른 뭐 저기 두 명은 뭐 넉넉하니까. 응?
와, 근데 여기 진짜 좋다. 개방감이 이 정도면은 3명도 잘 수 있겠는데요?
응. 뭐 좁게 자면 세 명도 자겠지.
포기해서 자면 5명도 자겠는데?
<laughs> 아, 이게 좀 자도 허리가 안 아프더라고.
네, 약간 딱딱한 매트가 아니라 약간 푹신푹신한 매트. 깨창에 차가 똥 많이 쌌네요.
<laughs> 나무 밑이라.
비싼 차에 똥 싸고. 야, 근데 에어스트림 좋다. 이거를 매니아들이 왜 사는지를 알겠어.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안을 구경 한번 해보자고 안 해요?
요 뭐 맨날 그래. 한번 보자고. 어제도 한번 보자래. 오늘도 한번 또 아침에 또 보자래.
아내가 궁금하거든. 정말 아내가 궁금하거든.
미국식 카라반 아니에요 이거?
미국식이지.
근데 영국게 있네?
아니,
내가 학원 다닌다니까요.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철판으로 썼으겠지만 그 녹슨도 안 해. 녹슬고 막 외관이 막 울퉁불퉁해지고 막 이렇게 했는데 막 결로 생기고 막 이러지 않아요?
아, 결론은 생기는 건 없어요. 근데 여름에는 조금 뜨거운 건 있어.
철이라.
겨울에는 뭐 알데를 계속 돌리니까 그런 건 모르는데 여름에는 햇빛 막 쬐니까 좀 뜨겁더라고요.
예.
에어컨을 좀 세게 틀어도 조금 그 더운 감은 있어.
이게 열을 흡수하는 철로 돼 있다 보니까 안에가 되게 시원하면 그 온도 차이 때문에 변형도 있겠지만 물이 생기는 건 없었어요?
변형이 있겠지만 그런 건 없어요.
근데 보니까 가습기가 없어.
그러네.
그지?
안 건조하세요?
뭐 우린 크게 건조한 건 못 느끼고 사는데.
이 안에는 저기겠죠? 벽체 안에는 얘도 스티로폼 들어가 있겠죠?
그치, 안에는 뭐 들어가 있...
그치, 뭐 여기 중간에 뭐 폼 들어가 있겠지 뭐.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사람들이. 저거 그냥 철로만 돼 있어가지고 여름에 더워 죽는다고 찜통에 들어있는 거라고 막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이 카라반이 둥그니까 새들이 측면유리에도 똥을 쌉니다.
<laughs>
하루에 1통씩 하네.
아, 쌌는데 흐르는 거 아니야? <laughs> 싸면 흐르는 거 아니야?
걸려?
아니 코로나 문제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 형님도 이거를 대대손손 물려줄 각오로 사신 거예요?
쓰다가 못 쓰면 뭐 아들내미가 쓴다라면 쓰는 거고 뭐.
나도 그 아들 되고 싶다.
강가에나 바닷가에다가 정박을 아주 땅을 사가지고 을 세워가지고 에어스트림을 위에다 올리고 밑에는 내가 카페를 하나 또 딱 할 계획으로.
정박? 나이 45 먹은 아들을 입양시킬 생각은 없어요. 이게 공차가 2.5톤 이상 되죠?
2톤 100 60인가 80인가 그렇고 이제 또 짐 있으니까 한 2톤 500 잡고.
그래서 GL을 끌고 다니시다가 툰드라로 바꾸신 거예요? 하, 툰드라 사랑이다 진짜. 툰드라가 형님 그 에어서스가 없잖아요.
없어. 없는 대신에 저기 또 승차감이 GLE는 이제 딱 운전을 하면은 옆에가 안 보인다고.
그리고 폭 때문에.
예, 폭.
아, 이것도 250이네요? 너 거보다 넓잖아. 왜냐면 공간 여기가 엄청 넓잖아.
아, 넓네.
GL도 사이드 각이 안 보이면 2500이야.
아, 차폭으로 해서.
왜냐면 이게 길이가 8m 345고 넓이가 4구네.
나도 안 보여. 2.4 한 3 될 거야. 에어스트림 모델 중에 이게 제일 큰 거예요? 더 큰 것도 있죠?
더 큰 것도 있지. 도로 다니는 거는 이 684가 제일 크고 정박용으로 갖다 박아 놓는 것들은 막 큰 것도 있더라고 보니까.
견인차 구경 궁금하지 않으세요? 견인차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견인차. 지문 같은 거 안 묻어요? 맨날 맨날 닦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봤을 때 형님이 손이 안 닿으실 것 같은데. <laughs>
조금 가능성이 있는데? 아, 내 거랑 똑같은 카세트네? 근데 이거는 왜 한 거예요?
아, 여기는 내가 이제 여기가 이제 마감이 좀 나무로 돼 있어 가지고 혹시나 물이 흐르면은 썩을까봐 내가 일단 요거로 싹 돌려놔지.
아, 다 감으신 거예요? 투축. 하, 문 닫히는 것도 아까 여기가 이제 거기네.
이거는 여기 이제 수납 창고 이거는 다른 거.
그냥 별도네요?
이거는 이제 별도로.
Leveler도 그냥 주는 거예요?
아니, 샀지 내가.
사신 거죠? 근데 leveler가 투축인데 돼요?
그래도 이제 또 혹시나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
난 leveler 투축인 안 되던데. 그래서 안 하는.
그러니까 계단식.
라운딩 돼 있는 거.
아, 라운딩 돼 있어요? 그걸로 투척이 되나?
그러니까 저 mover 때문에 걸려서 안 됐다는.
아니, 그냥 계단식.
아, 아까 그 외부 mover가 이쪽에 있네?
이제
근데 왜 mover키가 두 개예요?
이거 하나는 랜딩.
아, 랜딩? 아, 이거 EMP예요?
예. 아, EMP는 아닌데, 오토.
Auto steady? 아, 그러네. 오토 스터디네. 이거 뭐예요? 가스?
안에 물.
아, 물주입을 이걸로 해요?
이거 가스고.
아, 이게 색깔을 도색을 했네. 맞추려고. 껍데기를 플라스틱인데 <laughs> 은색으로 도색을 한 거.
그렇지.
남바 나와도 되죠?
상관없어.
5.7. 이야. 이야. <laughs>
뒤에 공간이 뭐 어마어마해.
야, 뒤에 나 한번 앉아볼까? 뒤가 이래. 이게 어떻게 트럭이야? <laughs> 야, 엄청 넓은데? 진짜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 로또 되면 이렇게 해야지.
짐은 뭐 무제한이야, 그냥.
우와, 저것도 올라가요?
뒤에만 해도 충분하지 뭐.
충분한 게 나 이거는 과한 거 아니에요? 과한 거 같은데. 아, K트레일러.
이게 튼튼하지. 얘는 자체 순정으로 나오는 거예요? 얘만 볼만 이거죠?
요거만.
아, 이것만. 요것만 K 트레일러? <laughs>
그리고 요거 선 때문에.
아, 선 때문에. 아, 오늘 에어스트림하고 형님 견인차 잘 봤습니다. 아우, 죽이네, 죽여. 끌고 다니시는데 뭐 애로사항은 없어요?
아파트 같은데 주차 공간 때문에 조금 그런데 GLE 세워놨다가 이거 끌고 왔다. 한 칸은 내가.
그러면 GLE, 벤츠 GLE를 갖다가 주차 용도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laughs> 장박지도 럭셔리하고 카라반도 럭셔리하고 견인차도 럭셔리하고 뭐 부러운 건 다 하고 계시네요. 부럽습니다. 나 언제쯤 이렇게 될까? 자, 오늘 일부 고캠TV 에어스트림을 한번 털어봤는데, 우리 원주 카라반의 우리 달콩이 형님이라고 아주 재밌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흡족합니다. 에어스트림 이제 안에 궁금한 거 다 푸셨나요? 이제 잠깐이나마 이렇게 설명해 주신 우리 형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생했어요.
가볼게요. 안녕.
안녕. 구독, 구독.
<laughs> 구독 구독.